그냥 팔 돌아가는 게 당, 당.
음.
네. 전에는 팔 돌아가는 리듬이 없었거든요.
그냥 쭉 뒤로 뺐는데 지금은 이렇게 뺐거든요.
예, 예, 예. 그쵸. 그러니까 뒤에를 써야 돼요, 이렇게. 네, 지금처럼. 그래서 보면은 뒤에를 써서 다리도 일자로 잘 되고, 당.
아, 요 리듬 기억해야 돼.
네, 지금 리듬이 좋았어요. 그래서 아까 전에, 폼이 바뀌었는데 되게 좋았다고 했잖아요.
응, 네.
예, 근데 딱 지금 보면은 던지다 보면 리듬이 생겨요. 딱 이렇게. 당, 당. 뒤에서 봐도 당, 어? 당, 하고 당. 저 볼이 당. 이렇게 딱 깔려 들어가잖아. 그러니까 오늘 전반적으로 초반에 공 던질 때 보면 전에 던진 거 한번 볼까요?
응. 차이가 확 있네요. 이게, 그 전에는 이게 없었어요.
네. 네.
이렇게 딱 장전하는 요게 없었는데,
한번. 네. 전에 거 한번 보면은,
팔이 그냥 풀려가지고 그냥 나가는 거예요.
보면, 그죠?
응, 응.
네. 뭔가 이 리듬이 만들어서 그냥,
네.
네, 약간 요런 느낌이잖아요. 이것도 나쁜 느낌은 아닌데. 그죠? 네. 근데 지금 던지는 거는 딱 보면, 당.
뭔가 리듬이.
뭔가, 예, 리듬이. 사이드암은 리듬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처럼 리드미컬하게 들어가야 돼요. 폼도 폼이지만 리듬이 없으면 폼 자체가 형성이 되지 않기 때문에 지금처럼 뭔가 좀 이렇게 탄력이 있는 리듬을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마운드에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. 지금처럼 당, 그죠? 다, 다. 그죠? 공도 던지는데 딱 보고 있고 뒷다리도 쫙 올라오고, 예. 이게 이렇게 던지셔야 돼요. 공 던지시죠. 예.